사무엘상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자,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어봅니다. 그들이 실로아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제 만일 나의 소원을 들어주신다면은 이 아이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실인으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삭도를 대지 않는다. 그 말이 뭔 말일까요? 머리에 가위나 칼을 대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자, 오늘은 블레셋 시대의 준비, 한나. 한나가 누구 엄마일까요? 사무엘의 어머니죠. 어, 한나는 무엇을 준비했을까요? 한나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왜냐하면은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태어나지 않은 거예요. 어, 결혼한 지 시간이 꽤 지났는데도 어, 아이가 생기지 않아요. 아이가 생기지 않으면 낳을 수 없지요. 어, 그래서 첫 번째 기도 응답이 없었던 이유, 아무리 한나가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응답 받습니까? 응답 받아봤어요? 어, 기도는 한 것 같은데 응답은 없는 것 같죠. 예? 물론 우리가 기도를 올바르게 해야 돼요. 어, 하나님 내게 이런 게 필요한데 주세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요, 어린아이가 어, 손도 상하고 또 다른 사람을 해하려고 만일에 칼을 달라면 하나님 주겠어요? 절대 주실 수 없죠. 또 나는 돈이 많이 필요해요.
천만 원 주세요. 천만 원 주면은 어떻게 하려고? 과자 사 먹으려고? 할 수가 없죠. 필요하지 않는 거예요. 필요하지 않는 것을 자꾸 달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진짜 응답은 어떤 응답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가 진짜 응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응답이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내게 아들을 주세요. 아무리 아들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응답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적인 기도, 세상적인 기도, 그냥 사람들이 자기 욕심에 끌려서 하는 기도는 절대 하나님 앞에 응답될 수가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래서 제일 좋은 기도는 뭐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더라. 오늘 하나님께서 언약이 성취되어지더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더라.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간단하죠. 다른 걸 구하는 것보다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 주셨는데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게 해주세요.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시니까. 어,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요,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하면 안 돼요. 이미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응답해 주옵소서. 이렇게만 기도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주셔요. 자, 이렇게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자기 욕심에 따라서 구하는 기도는 절대 응답될 수 없어요. 네, 시대를 보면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도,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부터 여러분이 기도는 잘 못하더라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기도 응답을 발견한 한나. 한나가 드디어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어요. 아, 내가 아들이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 렘넌트가 필요하구나. 어떤 렘넌트일까요? 나실인이 필요하다. 나실인을 위해서 어, 기도했어요. 나실인이 뭘까요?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사람. 평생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래서 나실인이 되면요, 안 해야 될 것이 많아요. 술을 먹어서도 안 되고요. 어, 머리를 잘라서도 안 되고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딱 정해놓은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 보고 나실인이라. 오늘 우리 렘넌트들은 어쩌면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 부름받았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할 수 없겠지. 그렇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지금 내가 어리지만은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그 일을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하고, 지금 왜냐하면 지금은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준비하고 또 전문성을 가지고 시대를 살리는 전도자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마음에 딱 다짐을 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요. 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했어요. 왜냐하면 그 시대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예요. 블레셋이 계속 이제 이스라엘을 침범해오고 또 심지어는 제사장이 있었지만은 제사장이 영적으로 어, 깨어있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시대예요. 왜냐하면 지도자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 지도가, 지도자가 잘못된 지도자가 선택되면은 그 나라는 힘들고 어려워요. 그때는 왕이 없었기 때문에 어, 제사장은 백성을 끌고 가는 지도자와 똑같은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지요. 자, 이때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어, 아들이 필요한 게 아니고 참된 지도자, 참된 제사장이 필요하다. 이거를 알게 된 것이죠. 어, 한나가 기도를 마쳤을 때에 엘리 제사장이 축복 기도해 줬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술에 취한 줄 알았어요. 하도 오랜 시간 울면서 기도하는 걸 보고 어, 술에 취했구나, 네, 대낮인데 술 취해가지고 다니냐 이렇게 말했는데 어, 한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그 기도가 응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도 한나를 축복했어요. 네 기도가 응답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했어요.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응답 이후에 실행이 더 중요해요. 한나가 무엇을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래 나실인으로 사무엘, 그때는 사무엘 이름은 안 지어놨겠지만은 나실인으로 아들을 주시면은 이 아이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어, 한나가 사무엘이 태어난 이후에 이제 사무엘이 태어나서 조금 자라서 걸어다닐 정도 됐을 때에 어디로 보냈냐면은 언약궤가 있는 성막이 있는 곳으로 보냈어요. 쉽게 말하면 교회로 보낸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어, 성전, 곧 하나님 앞에 살도록 이렇게 다 보냈어요. 어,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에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 기도하면서 노래를 불렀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받아주셔서 너무 즐겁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찬양시를 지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이랬던 사무엘이 어렸을 때부터 어디 살았어요? 언약궤 옆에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돼요. 사무엘아, 하나님 불렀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부른 줄 몰랐어요. 엘리사에게 달려갔어요. 나를 불렀습니까? 아니. 두 번째 불렀어요. 세 번째 불렀어요. 엘리가 아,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는구나. 이제는 내 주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라고 가르쳐줬어요. 네 번째 하나님이 불렀을 때에 사무엘이 엘리가 가르쳐준 그대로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엘리 가문의 앞으로 일어날 일과 앞으로 이제 시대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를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중요한 언약의 말씀을 딱 들었던 사무엘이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 말씀 보면은 사무엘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그 말은 사무엘이 하는 모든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 렘넌트들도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에 그 말씀은 그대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를 잘 안 하는데 기도하는 렘넌트들, 기도를 잘 몰라서도 못할 수 있어요. 근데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이 성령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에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교회를 위해서, 또 선생님을 위해서, 목사님을 위해서, 또 우리 지역 현장을 놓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지도록 맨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인도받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낮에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신 주님을 감사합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저녁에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도 편안한 밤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어렵지 않죠? 어려운 말을 거기다 넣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그걸 가지고 굳이 꼭 설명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할 때 응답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딱 그릇을 가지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을 담아다가 하나님께 전달하는 천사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절대 걱정할 필요 없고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한나의 기도처럼 여러분도 시대 살리는 전도자의 기도로, 렘넌트의 기도로 응답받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블레셋 시대를 준비하는 한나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응답받는 자리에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